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 곧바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노동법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. 오늘 이 거대한 변화에 대해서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
와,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죠? 바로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한 법적인 장치가 최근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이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어떤 순서로 알아볼 거냐면요. 먼저 삼십사 년이나 유지됐던 과거의 규칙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뒤바꾼 대법원 판결이라는 전환점을 살펴볼 거고요. 그리고 새롭게 자리 잡은 기준은 뭔지, 또 이걸 실무에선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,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? 모든 논의의 출발점은 바로 이 취업 규칙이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이게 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? 그리고 과거에는 회사가 이걸 얼마나 쉽게 직원에게 불리하게 바꿀 수 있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.
먼저 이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 가죠. 취업규칙, 이게 그냥 회사 규칙 모음집 이 정도가 아니고요. 말 그대로 우리 직장 전체에 적용되는 하나의 헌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
놀랍게도 무려 삼십사 년입니다. 이 긴 시간 동안 딱 하나의 원칙이 이 직장 헌법을 바꾸는 모든 과정을 지배해왔습니다. 심지어 직원들한테 불리하게 바꾸는 것까지도요.
바로 이 원칙, 사회통념상 합리성이라는 건데요. 이름은 좀 그럴듯하죠. 근데 이게 사실 합리적이라는 좀 애매모호한 기준 하나로 사실상 회사에게 막강한 권한을 줬던 셈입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였어요. 회사가 내세우는 변경 이유가 뭐 합리적이라고만 주장하면 우리 직원들 동의는 사실상 뭐 없어도 그만이었다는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이 삼십사 년이나 된 단단한 관행을 한 방에 뒤흔들어 버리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. 바로 대한민국 대법원에서 나온 판결이었죠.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진짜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. 법에는 이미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집단적 동의를 받으라고 써 있었는데 수십 년 동안 법원에서는 계속 예외를 인정해 준 거예요. 좀 이상하죠? 이 오랜 모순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바로 그 역사적인 판결로 드디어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.
대법원의 생각은 아주 명확했습니다. 집단적 동의는 그냥 거치는 절차가 아니라 아주 중요한 권리고 이걸 애매한 합리성이라는 이유로 건너뛰는 건 노사가 동등한 위치에서 결정해야 한다는 대원칙을 깨뜨리는 거라고 본 거죠.
자, 그래서 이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. 과거에 그 애매했던 합리성이라는 예외 조항 싹 사라졌고요. 이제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. 바로 동의는 필수다.
동의가 필수다. 알겠습니다. 근데 그 동의라는 게 대체 뭘까요? 그냥 사인만 받으면 되는 걸까요? 법적으로 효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들여다보죠.
새로운 기준은 바로 집단적 동의입니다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요. 한 명 한 명 따로따로 동의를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과반수 노조가 있으면 그 노조의 동의, 그게 아니면 우리 직원 전체의 과반수, 이 집단의 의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집단적 동의 어떻게 받아야 제대로 받는 걸까요? 그냥 종이 한 장 돌려서 서명 받으면 끝? 절대 아니죠. 법에서는 그 과정 자체를 아주 중요하게 봅니다.
좋아요. 그럼 입장을 바꿔서 우리가 회사 관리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이 동의를 받아내려면 어떤 스텝을 밟아야 할까요? 법원이 말하는 절차는 이렇습니다. 일단 다 같이 모여야 하고 거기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눌 시간이 보장되어야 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회사가 여기에 끼어들거나 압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는 거죠. 핵심은 보여주기식 절차가 아니라 직원들의 진짜 생각을 확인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.
근데 여기서 이런 꼼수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아니, 전 직원 다 모으는 건 너무 번거로운데 그냥 팀별로 조용히 따로따로 받으면 안 되나? 이거 진짜 많은 회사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일 거예요.
법원의 대답은 아주 단호합니다. 안 됩니다. 최근 판례를 보면요. 사백사십구 명이나 되는 직원을 평균 칠 명도 안 되는 육십육 개 팀으로 잘게 쪼개서 받은 동의는 무효라고 딱 선을 그었어요. 왜냐? 이건 집단의 의사가 아니라 쪼개진 개인들의 의사일 뿐이라고 본 거죠.
자, 그럼 이 동의 원칙에 정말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을까요? 사실 대법원이 아주 아주 좁은 문을 하나 열어두기는 했습니다.
바로 집단적 동의권 남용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회사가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는데도 직원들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반대만 할 경우 아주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솔직히 현실에서 회사가 이걸 증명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죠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법 이야기들이 결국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직장인들에게 그리고 우리 회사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 가장 중요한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
가장 큰 변화, 바로 힘의 균형이 움직였다는 겁니다. 이제 공을 완전히 사용자, 즉 회사 쪽으로 넘어갔어요. 예전처럼 일단 바꿔놓고 이거 합리적이었어 라고 나중에 변명하는 건 더 이상 안 통합니다. 무조건 사전에 직원들을 진심으로 설득하고 동의를 얻어야만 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 근로자 입장에서는요, 우리의 권리가 훨씬 강해진 거고요. 우리의 집단적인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는 뜻입니다. 반대로 사용자 입장에서는 절차가 무척 까다로워졌죠. 이제 직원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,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가 된 겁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대법원 판결로 인해 크게 달라진 노사관계의 지형도, 과연 이 힘의 균형은 앞으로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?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